잘못된 정신없는 저 사람들 오늘 우리가 지적해주고 저러면 안 된다고, 물리적으로 싸울 일이 아니고 저러면 안 된다고 정신 좀 차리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안산의 동성애가
저 경찰 아저씨들 뻔히 알면서 와서들 이러는 거잖아요.
싸울 필요 없고 우리 1시 반부터 집회니까요. 우리 1시 반부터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싸울 생각도 없고 싸울 필요도 없으니까. 1시 반부터 저희는 집회하면 돼요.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정의당 부위원장입니다.
이 나라, 이 백성을
안녕하세요.
하나님.
저거는
오셨네?
반대하는
반대야.
반대할 뻔에 잘 써야 돼 줄을.
차별금지법이 있어서.
일관할 수 있겠습니까?
아이고.
전능하신 하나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생각에 빠진 사람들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랑이 손수건 정세경 대표님, 여기 뭐하러 오셨어?
아니, 지긋지긋해가지고 이 차별금지법 이 제정이 15년 이상 이렇게 국회에서 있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180석 다수 의석을 가졌을 때 이 기회에 해야 되는데 이걸 만지작 만지작만 거리고 있는 게 너무 분통이 터져가지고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나왔습니다. 아, 지금 촬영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아버님 건강하세요. 네, 화이팅. 우리 모두 화이팅.
화이팅. 용민 어머님, 죄송합니다.
네,
갑자기 카메라 들어와서 아까부터 라이브가 돼 있어서.
아, 네.
아, 라이브.
건강을 여쭙기에는 좀 죄송한데 몸 상태가 어떠신지.
뭐 괜찮아요. 아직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애쓰십시오. 힘내시란 말씀밖에.
함께 합시다.
<laughs> 네.
네.
소리를 막을 수가 없네요.
예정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우리나라는 좋은 나라가 돼야 됩니다.
지난 10월 12일부터 오늘까지 부산에서부터 멀리 지금까지 걸어오신 분들 너무 고생이 많으셨고요. 무려 14년의 기간 동안 여전히 논의되지 못하고 있는 우리 차별금지법 제정을 열망하시는 우리 전국에서 그다음 우리 안산 지역에서 오신 동지를 환영합니다. 어쨌든 오늘 날씨가 조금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침에 수원에서부터 힘차게 오신 동지들 진짜 환영하고요. 오늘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등길 1110 차별금지법 연내 제정 촉구 도보행진단 안산지역 기자회견을 여기 참가하신 분들의 힘찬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를 막을 수가 없네요.
예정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지난 10월 12일부터 오늘까지 부산에서부터 멀리 지금까지 걸어오신 동지들 너무 고생이 많으셨고요. 무려 14년의 기간 동안 여전히 논의되지 못하고 있는 우리 차별금지법 제정을 열망하시는 우리 전국에서 그다음 우리 안산 지역에서 오신 동지를 환영합니다. 어쨌든 오늘 날씨가 조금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침에 수원에서부터 힘차게 오신 동지들 진짜 환영하고요. 오늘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등길 1110 차별금지법 연내 촉구, 제정 촉구 도보행진단 안산지역 기자회견을 여기 참가하신 분들의 힘찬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굳이 우리 서울로 바로 가시면 될 동지들이 안산까지 돌아서 이렇게 안산을 방문해 주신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2014년 4.16 세월호 참사로 304명의 우리 꽃다운 별들이 희생되었고 그분들을 추모하고 또 지금도 현장에서 거리에서 일하다 죽는 우리 노동자들을 추모하면서 참가하신 분들의 일동 묵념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온라인에서는 여성을 비롯한 소수자에 대한 혐오가 놀이문화가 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여성 노동자들은 면접 자리에서 결혼의 유무나 직무와 무관한 성차별적 질문을 받으면서 여성이라는 이유로 채용에서 탈락되고 있습니다.
우리 안산 지역이 다른 지역하고 좀 다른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게 웬만하면 좀 좋은 걸로 달라야 되는데 요즘에 별로 좋은 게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오시면 우리가 보통은 집회 신고를 하고 행진도 좀 보장을 하고 이런 기자회견도 좀 보장을 해드려야 되는데 우리 훌륭하신 시장님께서 1년 6개월 동안 집회금지 고시를 철회를 안 하셔갖고 현재 전국에서 유일하게 집회가 원천적으로 금지된 지역이 이곳 안산시입니다. 차별금지법 도보행진을 우리 종걸동지하고 같이 끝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미류동지 모시고 마지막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셔주십시오.
네, 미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침에 비가 오지게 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쳤는데요. 비는 그치면 마르잖아요. 혐오의 말은 그쳐도 마르지가 않습니다. 가슴을 찔러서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차별당한 사람이요, 제일 서러운 게 뭔지 아세요?
차별 당한 거보다 아무도 몰라주는 게 서럽습니다. 차별 당한 사람만 알아요. 아무도 몰라주는 게 서럽습니다. 차별 당한 사람만 알아요.
말하신 내용대로 사실은 안산이라는 동네는 서울로 가는 길목이 아닙니다. 이렇게 무거운 발걸음을 해주셨는데 반갑게 맞아드리는 대신 저렇게 창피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기억해요 우리를 광화문 네거리 하얗게 밝히던 우리 기억해요 우리를 수많은 밤들에 피어나던 노래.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의 맑은 눈망울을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우리 촛불의 바다를. 광화문 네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오늘의 함성 뜨거운 노래 영원히 간직해요. 광화문 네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의 맑은 눈망울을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우리 촛불의 바다를 광화문 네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오늘의 함성 뜨거운 노래 영원히 간직해요. 광화문 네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오늘의 함성 뜨거운 노래 영원히 간직해요. 광화문 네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